안녕하십니까, 드럼몬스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네어드럼 스트레이너 구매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너무 간단한 내용이지만 중요한 팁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생긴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strainer입니다. 이렇게 레버가 있고요. 이렇게 좀 그래도 그 스네어 드럼에서 많이 이렇게 막 손이 타는 부품이기 때문에 교체가 좀 그래도 종종 있는 편입니다. 이렇게 생겼죠? 다 레버가 있고, 이런 게 이제 strainer입니다. 여기 있는 게 지브랄타 모델이고, 요게 이제 대만 생산인데 솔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저가형 strainer. 요거는 딕슨, 그리고 얘는 소노, 그리고 뭐 요거, 요거는 요것도 지브랄타인데 피콜로용입니다. 피콜로는 이제 스네어가 굉장히 그 깊이가 짧은 뭐 사 인치 요런 피콜로 스네어, 거기에 쓰는 어, strainer입니다. 근데 교체하실 때 중요한 내용이, 뒤를 보시면 얘는 이제 쉘에다가 낄 텐데 이게 규격이 아니고 다 브랜드마다 모델마다 이 간격이 다 다릅니다. 이 볼트 간격, 볼트 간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스네어에 맞는 strainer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이 볼트 간격을 확인을 하시고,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볼트 간격이 이렇게 좁은데 이렇게 넓은 걸 구매를 하시면 안 맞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반품하고 또 막 교환하고 이렇게 하셔야 번거로우니까 반드시 구매 전에 이 간격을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상세 설명에 좀 이렇게 간격이 설명 안 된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, 그럴 때는 어, 본인의 스네어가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떤 브랜드인지 정도만 최소한 그 정도는 알아야 이제 판매점에서도 그 모델을 확인을 하고 어, 거기에 대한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